딱 버거 사서 저기 공원 가서 맥주에다 먹자.
맛있겠지?
<laughs> 아, 따끈할 때 먹어야 되는데.
진짜 거짓말처럼 비가 오진 않겠지?
아, 왜, 왜, 흔- 왜 흔들어? 너무 슬퍼. 개구리 될 것 같아.
카드를 단말기에 대지 않고 내리시면 다음 승차 시 추가 요금이 부과됩니다.
가축이 진짜?
어, 비 온다. 어.
아, 이런.
아,
야, 너 카메라 카메라.
진짜 하필 진짜 비가 오네. 이거 너무 완벽한 타이밍 아니야? 오늘 하루 종일 비 안 오다가.
아니, 보란 듯이 와버리네.
아.
결국 와버렸구만.
음. 아, 공원에서 먹고 싶었는데. 아쉬워.
여러분, 여긴 저희 이 층이고요. 보여드릴게요. 맥주 마시기 너무 좋은 공간 아닌가요, 성홍씨? <laughs> 와인도 가져올까?
와인?
햄버거 와인 어때?
와인 잔이 없잖아.
괜찮지? 아, 잔 오케이. 가져와. <laughs> 분위기 보소.
음.
오케이.
어, 햄버거 하나 가져가시죠.
감사합니다.
음. <laughs>
아, 근데 이렇게 보여줘야겠다. 맛있겠죠? 이거 뭐, 뭐라고?
치즈 감자.
치즈 감자. 이렇게.
나 여기 있죠.
어우.
야, 거품, 거품 진짜 많다.
미쳤다. 잠깐만.
<laughs>
너 거품 좋아하잖아.
아?
아니야?
어.
꽉 차있어, 꽉 차.
어우. 짠. <laughs> 햄버거 보여줘.
음.
와.
진짜 맛있어, 진짜.
식었네, 괜찮아?
식어도 맛있어, 진짜.
아, 근데 진짜 나 이 버거 너무 좋아. 먹어볼게. 음.
아. 그 뭔가 입안에 가득 차는 듯한 느낌? 빡빡하게 가득 차는 듯한 느낌에 진짜 맥주 한잔 딱 먹으면 딱 같이 딱
한잔해.
같이 딱 넘어가는 듯한 느낌? 햄버거랑 와인이랑 진짜 잘 어울립니다. 음, 먹자. 아, 일단 이걸 먹을 때 어떻게 되냐면 이 햄버거 빵이 되게 입에 뻑뻑하게 많이 들어올 만큼 이렇게 딱 가득 채우고 그 햄버거 맛을 좀 느끼다가 이거 이제 와인에 탁 넘기면 그 빵에 그 와인이 샥 스며들면서 진짜 맛있어져. 다 먹은 거 아니지?
음, 음, 맛있어.
음, 맛있지.
아직 이게 남았다고. 바로 블랑맥주. 이걸 좀 잘 따랐거든.
오, 아, 내가 따라줄게. 내가 좀 멋있게 따라줘도 될까?
진짜.
거품 제조! 오!
오.
아, 야, 너 숨 넘어갈 뻔했어. 또 여기 있는 소스 가만히 둘 수 없다고.
혼내주라고.
아.